형 서른 살 넘어도 아다 못되면 유미 따라서 정관 수술하자. 쓰지도 못할 거 왜 달아놓니?
혹시 집이 어디세요? 어디 사냐? 엄마 어? 내가 유미 그 얘기 했었냐? 구치소 한번 들어갔다 온 얘기? 땅콩 제거 수술 그거 이제 실밥 풀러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있는 구치소에다가 넣어놨지. 유미가 이제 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집에서 갔어요, 병원으로. 얘가 이제 그 중성화 수술을 했는데, 유미가 원래 이제 갔었을 때는 병원에서는 이제 암컷이라고 얘기했었는데 까고 보니까 수컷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암컷이랑 수컷이랑 중성화 수술하는 비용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나요. 수컷은 막 십 얼마면 암컷은 막 삼십 얼마 이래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암컷 비용을 낸 거지. 야, 왜냐면 암컷은 배를 일단 털을 민 다음에 여기 그 적출을 해야 된대요. 근데 우리 유미는 배에 털을 민 흔적이 없어요. 땅콩을 제거하고 나한테 암컷 비용을 받은 거지. 병원에 얘기를 했더니 환불을 해준대요. 아니 근데 병원에서 이거 수컷인지 암컷인지를 구분을 못하냐?
외노자인 줄 알고 바가지 씌운 듯.
어? 친구가 와가지고 왜 자꾸 얘한테 어, 암, 저기 암컷이냐고 하라, 하냐는 거예요. 이거 뭐 아무리 봐도 수컷이라고. 아니 씨, 병원에서 암컷이라는데 뭔 수컷이야. 병원에서 암컷이면 암컷이 병신들아 라고. 내가 어떻게든 암컷으로 했는데 진짜 까고 보니까 수컷이었던 거야. 처음에 이제 그 그거 뭐야, 그 들고 다니는 유치장. 아 그래요. 아 케이지 케이지 케이지에 넣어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는데 내가 진짜 성깔이 존나 강한 걸 알았어요. 내가 걔가 거기에 갔는데 애가 진짜 존나 삐졌어요. 그 유치장 딱 땅에 두자마자 애가 쳐다보다가 바로 고개 돌리더라고요. 빡 돌아가지고 삐져가지고 삐용 이러면서 그냥 옆에 유치장에 있는 고양이가 유미 이제 새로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유미한테 뿅 이러면서 먼저 인사를 했어요. 근데 유미가 빡 돌아가지고 야 이 봐 아가리 닫아라 이러면서 그냥 학질을 하더라고요, 고양이한테. 그랬더니 그 옆에 있는 유치장 고양이가 예, 쫄아가지고 하면서 그냥 수그리고 대가리 땅에 박고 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강한 애였구나. 우리 집에서만 온순했었지. 이제 알았어요. 이게 우리 집에서 살아남기가 존나 힘들다라는 것을. 여기 강한 자만 살아남는 곳이었던 거야. 근데 애가 얘가 얘 엄마가 없어요. 아, 이 패드립이 아닙니다. 원래 어머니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애가 어머니한테 교육을 못 받은 거야. 원래 고양이들은 자기가 이제 배변을 보고 나면 구멍 있잖아, 똥구멍을 그루밍을 하는데 그걸 안 합니다. 그게 원래 기본적인 고양이들은 다 어머니가 알려줘요. 그래가지고 스프레이 사가지고 얘 가끔 이제 그 뒤에서 그 똥구멍을 이렇게 막 그냥 그 스프레이 저기 그 거기 분무기에다가 어 팍 한번 쏘면은 얘가 어 뭐야 이 가 하면서 바로 그, 그 자리에서 그루밍 조지는 거 보고 그런 식으로 이제 교육을 시키거든요.
그럼 니가 핥아주면 되겠네 하가.
아이, 미쳤냐? 내가 이제 최대한 교육을 시키려 하는데 이게 애가 유기묘라서 그런지 동물 카페 같은 데에 그 이제 유기묘 이렇게 방이 있어요. 거기 이제 고양이들이 많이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막 이제 와가지고 막 추루를 들고 와가지고 막 그냥 먹이는 거야. 이제 그게 이제 계속 먹이다 보니까 이제 그게 버릇이 들린 거예요. 그 추루의 맛을 알게 돼버린 거야. 유미가 그거에 이제 익숙해진 거죠. 아, 이거, 이, 이거 그냥 달라고 하면 주는구나. 앞에서 앵앵 대면 주는구나. 애가 추루만 보면은 애가 약간 눈이 돌아가요. 얘가 제가 어느 정도냐면 내가 이제 약 같은 걸 이렇게 들고 다녀요. 내가 약을 바르려고 이것만 딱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추룬 줄 알고 와가지고 하루 종일 붙어가지고 그냥 야! 야! 추루 줘! 막 이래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갖다 대요. 그러면은 얘가 족같은 하면서 지 집으로 또 들어가요. 애가 건강은 완전 건강하다고 합니다. 맨날 처먹고 물 먹고 맨날 처먹고 물 먹고 똥 싸고 처먹고 물 먹고 그런 거 보면 저보다 훨씬 잘 먹어요. 차 얘가 얘 또 평소에 보면은 상당히 귀엽고 착해요. 옆에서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구경하는 거 보면은.
형 서른 살 넘어도 하다 못 되면 유미 따라서 정관 수술하자. 쓰지도 못할 거 왜 달아놓니?
혹시 집이 어디세요? 어디 사냐? 어? 싸트라용 마이.
타워.
오늘 밥은 치킨처럼 보이는 국밥입니다. 좀 재료가 조금 튼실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깍두기 그리고 밥. 자, 이거는 뭐예요? 이거 대추. 그리고 이거는 그 어... 다래끼, 다래끼라고 하나? 아, 다, 다대기. 그래, 다, 다대기요, 다대기. 얘는 뭐야, 그러면? 얘는, 오! 젓가! 젓, 아니, 젓갈이에요, 젓갈. 근데 저는 다대기를 안 먹습니다. 저는 매콤하게 먹는 걸 되게 안 좋아하기 때문에 돼지국밥에 콜라 살짝 넣어 드시면 맛있어요. 뒤질라고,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이 국밥이라는 것을 먹을 때 이게 간이 되어 있는가 이걸 좀 봐야 되기 때문에 국물 맛을 먼저 봅니다. 이게 약간 국물이에요, 국물. 음. 이게 존나 싱겁습니다. 자, 이 새우젓이죠. 이 새우젓에 국물을 쫙 하고 넣습니다. 여기 있는 새우젓을 또 넣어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넣습니다. 이게 이렇게 넣으면은 짜다고 하는데 전혀 짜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국물을 한번 떠서, 어우, 짜씨. 자, 대면, 아니 소면 일단 국물에 찍어가지고, 음, 어?
호. 자, 일단 고기 맛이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고기를 일단 좀 넣어 먹읍시다. 음. 오! 오, 야! 오, 퍽, 맨! 어, 진짜 맛있다. 근데 고기는 작살나네. 음. 음. 어, 밥을 먹다 지금 하는 얘기지만 최근에 이제 알라딘에 제가 이제 갔었는데 우리 집에 이런 게 날라왔습니다. 네. 누군가가 총을 주고 갔어요. 이건 뭐, 뭐예요? 이거 뭐라 이거 목, 목 긴? 목이 길다고? 아무튼 이거를 이제 선물로 줬기 때문에 아버지가 여기 위에다 매달아놨어요. 이때부터인지 손님들의 불평 불만이 없어졌습니다. 원래 불평 불만이 없어졌는데 이제는 거짓말같이 그냥 다 맛있다고 해요. 아, 짜. 아, 음. 아, 근데 부추 넣어 먹으니까 존나 내 취향이 안 맞는데? 밥에서 풀맛 나요, 님들아. 안 되겠다. 부추 강퇴시킬게요. 밥을 못 먹겠어. 너 강퇴요. 돈 받았으니 슬슬 눈치 보다 부추 빼는 거 뭐라고요? 아니, 안 맞다는 걸 어떻게 해요, 이 새끼야.
시골에서 벼를 뭐라 부르는지 알? 나락이라 불러. 나락 부추를 넣었다 뺀다고. 오늘 국밥 아주 나락이네.
아니, 진짜 부추를 나락이라고 불러요? 귀신을 씨나락 까먹는 소리가 뭐야? 귀신이 씨나락을 까먹어요? 나 그건 알아요. 귀신이 곡을 고칼 고칼로리라는 건 알아요. 지금 오십 킬로그램이에요, 오십 킬로그램. 야, 그러고 보니까 남동생 오랜만에 봤는데 임신한 줄 알았어요. 막 엄청 뚱뚱하다 이런 거 아닌데 배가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진짜 이렇게. 어, 완전 이티예요, 이티. 내가 그래가지고 그 얘기했죠. 너 지금부터라도 관리 안 하면 큰일 난다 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내 몸뚱아리나 쳐보고 이야기하래요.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 아, 죽을 것 같네. 아, 배불러. 아. 아니, 사람이 어떻게 이걸 다 먹냐. 내 개인적으로 다 먹었다고 생각합니다.